네, 안녕하세요. 평범한 주부입니다. 원래 이 영상은 팔월 일일에 찍었어야 했는데요. 이제 삼남매가 방학이다 보니까 매일 눈치게임을 하다가 결국은 제가 <laughs> 지고, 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촬영을 하게 됐고요. 어, 오늘은 칠월 고정지출이랑 비정기지출을 정리를 하고 팔월 예산을 짜보려고 합니다. 매달 나가는 금액이 비슷한 고정지출이지만, 어, 한 번씩 체크를 해두면 불필요한 고정지출은 눈에 잘 보이고 예산을 짤 때 마음이 훨씬 편하거든요. 그럼 같이 정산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칠월에 이제 고정지출은 교육비, 부모님 공과금, 모임비, 통신비, 대출이자, 그리고 생활용품, 보험 요렇게 항목으로 나누어서 어, 지출을 했고요. 예상 금액이 교육비가 구십만 원이었고 사용 금액은 팔십삼만 칠천팔백육십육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잔액이 육만 이천백삼십사 원 남았고 부모님 예산으로는 이제 각각 십만 원씩 해서 이십만 원이고요. 네, 사용 금액 이십만 원 해서 잔액은 없습니다. 공과금은 예산이 이십오만 원인데요. 어, 칠월에 도시가스비가 지출이 되지 않았고 관리비만 해서 십칠만 백구십 원이 지출됐고 잔액은 칠만 구천팔백십 원이 남았습니다. 근데 지금 칠월 후반부, 중반부부터, 중후반부부터, 어, 아이들 방학하면서 에어컨을 지금 끄지 못하고 있어요. 집이 빌 데가 없기도 하고 뭐 네 시간 이상 비울 거 아니면은 이제 끄지 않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계속 그냥 이십칠 도, 이십육 도에 맞춰놓고 계속 잘 때도 틀고 <laughs> 이십사 시간 아주 계속 틀고 있어서, 어, 팔월, 이제 팔월에 나오는 칠월분 관리비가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뭐 어쩔 수 없으니까요. 지출해주는 만큼 메꿔줘야겠죠. 그리고 모임비는 오만 원에서 오만 원 다 지출됐고요. 통신비는 십오만 원 예산이었는데 십오만 오천칠십삼 원이 지출돼가지고 이제 마이너스 오백칠십삼 원 이제 기록이 됐고, 이제 오백칠십삼 원이 이제 마이너스가 된 거는 뭐 신랑 통장에서 더 빠져나간 거기 때문에 제가 막 메꿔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대출이자는 십육만 원 예산을 잡았는데 이제 저희가 마이너스 통장을 다 메꿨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자가 거의 발생을, 그러니까 마이너스 통장에 대한 이자가 발생을 안 해가지고 이제 뭐 신용대출 있는 거는 두 개가 있어갖고 거기에 대한 이자가 나온 거는 십사만 칠천오백구십육 원이고, 네, 그래서 예산 십육만 원보다 만 이천사백사 원 네, 잔액이 남은 게 있고, 아, 이거는 계속 이제 한 번 일시 상환으로 갚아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대출 이자가 더 막 드라마틱하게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아서 어, 다 팔월 예산은 그냥 십사만 칠천 원 그 정도 선으로 맞춰주고 거기서 플러스가 되든 마이너스가 되든 이제 계속 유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금리에 따-, 따라서 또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생활용품은 이제 사만 사천칠백팔십팔 원 그대로 다 나갔고, 요거는 이제 그 공기청정기 한 대 렌탈한 거랑 그 다음에 정수기 사용하고 있는 거 이용료 렌탈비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보험은 신랑 이제 흥국생명 그 암보험이 나가고 있어가지고 이제 가족력이 있다 보니까, 어, 암보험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육만, 육만 육천이백오십 원에서 육만 육천이백오십 원 사용해가지고 잔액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총 합계가, 예산 총 합계가 이제 칠월 달에는 백팔십이만 천삼십팔 원이었는데요. 사용한 금액이 백육십육만 칠천이백육십삼 원이었습니다. 와, 이 정도면 조금 많이 <laughs> 절감을 한 거 아닐까요? 그래서 잔액이 항상 마이너스였던 것 같은데 이번 달은 네, 플러스가 되었고 십오만 삼천칠백칠십오 원 네, 잔액이 남았습니다. 비정기 항목 한번 볼게요. 가족 행사는 예상 금액이 삼십만 원이었는데 네, 이번 칠월에는 사용한 게 없어가지고 삼십만 원 그대로 채워져 있고, 어, 물론 삼십만 원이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 마이너스를 메꿔준 것이 있기 때문에 비정기 지출은. 그리고 건강은 삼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다 써가지고 뭐 이 호 교정비로 쓰고 부족한 건강비 지출하고 그랬더니 이제 잔액은 남은 게 없고, 그리고 교통비는 오만 원에서 이제 삼만 구천 원 주차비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뭐 주차비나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신랑이 비가 오거나 하면 자전거나 걸어가, 자전거를 타거나 걸어갈 수가 없고, 또 뭐 그럴 때 이제 대중교통을 타니까 지출이 되고, 그리고 뭐 신랑 자전거에 관련된 뭐 부품 수리나 이런 부분도 일부 빼줄 때가 있고 해가지고 삼만 구천 원의 지출이 발생했고, 이번 달, 이번 칠월도 이제 주유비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산 잔액은 만 천 원, 네, 만 천 원이 남았고, 어, 미용비도 삼만 원 채워주고 아직 충전한 게 없어가지고, 네, 정기권 충전한 게 없어서 지금 삼만 원 그대로 예산 잔액 남겨왔고요. 그리고 의료비는 이만 원에서 이제 팔만 칠천삼백육십 원을 사용했어요. 이거는 아이들 런닝도 사고 뭐 이것저것 필요한데 지출을 해가지고, 그래서 육, 마이너스 육만 칠천삼백육십 원 네, 남은 거를 제가 아마 그 비정기 저축으로 채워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선물은 이십만 원 예산에서 십오만 칠천삼백삼십 원 지출해가지고 사만 이천육백칠십 원 남겨왔고요. 경조사비는 경조사비는 십만 원 예산에서, 어, 이번 달은 경조사, 칠월 달은 경조사 지출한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만 원 그대로 남겨져 있고, 그리고, 어, 총 합계는 이제 저는 비정기 지출은 백만 원 예산에서 쪼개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예산은 백만 원이고요. 사용 금액은 오십팔만 삼천육백구십 원입니다. 그래서 예산 잔액은 사십일만 육천삼백십 원 잔액이 남았습니다. 백만 원에서 남은 잔액이고요. 기존에 마이너스 있던 것들 이런 것들 채워준 거랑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마 바인더 있는 잔액이랑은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그럼 목적저축, 칠월에 목적저축 사용한 금액은 사십칠만 칠천삼백오십팔 원이었고요. 그리고 대형마트는 이번에 가서 오십사만 원 쓰고 막 그래가지고 좀 많이 사-, 지출을 했고, 네, 팔십만 구십 원입니다. 지출 금액. 그리고 삼남매 저축에서 사용한 금액은 이제 육십삼만 사천팔십 원인데요. 일 호가 축구클럽 두 달치가 한꺼번에 결제가 돼서 그것도 지출을 했고, 또 이 호 교정진료 본 거, 그 다음에 일 호 교정 진단받은 비용, 그렇게 해서 육십삼만 사천팔십 원 지출이 되었습니다. 어, 저축률은 그냥 칠월 한 달치를 잡아봤어요. 이게 신랑 월급에 굳이 맞추지 않고 그냥 월급은 어차피 한 달에 한 번 들어오는 거니까 그래서 맞추지 않고 그냥, 어, 이번 칠, 이제 칠월 달 정산부터는 그냥 일 일부터 마지막 달까, 마지막 날까지 해가지고 한 달치 소비를 제가 항상 한 달로 잡고 있으니까 그 한 달치 소비를 제외한 금액으로 저축률을 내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저축률 이제 그냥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칠월 삼십 일인가요? 삼십일 일까지 사용한 지출 금액을 저축률로 잡아왔고, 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되진 않더라고요. <laughs> 짜잔! 네, 삼십육, 삼십육 점 구육 퍼센트, 아쉽게 살짝 삼십칠 퍼센트에 못 미치는 네, 저축률을 챙겨왔는데, 외벌이 오 인 가정에 또 뭐 먹을 거를 좀 많이, 많이 먹고 있는 가족이다 보니까 이렇게 저축률이 높지는 않네요. <laughs> 이게 평상시의 저축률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한, 음, 수입이나 그런 이벤트가 없이 그냥 들어온 저축률 삼십육 점 구육 퍼센트 되겠습니다. 고정지출 바인더를 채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미리 잔액은 다 빼놨고요. 왜냐면 페이크머니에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새로 뽑는 것보다는 이제 그냥 나누어 이제 다, 다 빼서 다시 <laughs> 계산을 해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 페이크머니 세워가지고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최대한 맞춰가지고 봤고요.
이렇게 동전 어, 이렇게 채워줄까요? 네, 보이실지 요거 계산기는 빼고 이렇게 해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먼저 교육비는 항목을 봐야 되니까 제가 미리 조금씩 변동이 있는 부분도 있고 없는 부분도 있고 팔월 네, 예상, 예산 금액을 고정지출, 그 다음에 비정기지출, 그리고 펀드는 메리츠 증권 삼십만 원은 지금 일단 정지를 시켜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보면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비는 구십만 원 예산입니다. 네, 교육비 구십만 원 페이크머니. 지금 고정지출은 제가 이렇게 페이크머니로 채워주고 있고요. 비정기 지출은 현금으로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모님 예산은 이십만 원. 공과금은 이십오만 원. 네, 종이 이 에이포로 만든 그 페이크머니의 단점이 잘, 잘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지폐랑은 다르게 떼는 게 조금 힘듭니다. 그리고 모임비는 오만 원. 고정지출 금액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변동 없이 비슷비슷해가지고요. 그리고 통신비가 십오만 원. 쿠팡플레이도 이제 스포츠는 따로 돈 받는 거 아시나요? 어, 이번 달부터 바뀐 것 같더라고요. <laughs> 축구 중계권 이런 거 사오면서 프리미어리그 중계권 사오면서 바뀐 것 같은데 저희 일 호 때문에 저는 돈을 내고 <laughs> 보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대출금은 십사만 하나, 둘, 십사만 칠천 원. 그러면 오천 원.
이렇게 십사만 칠천 원. 그리고 네, 생활용품 사만 사천칠백팔십팔 원 넣어주고요. 그리고 네, 요거는 보험료. 보험, 보험료는 만 원, 육만 원, 육만 육천, 천 원짜리가 없네. 육만 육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채워줬고요. 그 다음에 펀드는, 음, 펀드앤 저축에는 육십오만 원 채워주겠습니다. 네. 메리츠 증권에 넣어주던 거 삼십만 원을 빼고, 아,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 일억, 일억 육천대에서 계속 횡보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 금액에 구매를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일단 조금 멈추고, 어, 주식 계좌에 이 십만 원씩 넣어가지고, 어, 이티에프를 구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배당금이 들어오는 이티에프에도 넣고 조금씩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정지출 예산 채우기가 끝이 났고요. 비정기 목적저축 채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매주 보는 바인더라 좀 반가우시죠? <laughs> 요거는 이렇게 현금으로 챙겨왔고요. 자, 얘는 백만 원입니다. 만 원, 오만 원짜리랑 만 원짜리 해가지고 백만 원 채워왔고요. 먼저 이제 이벤트 가족 행사, 가족 행사에는 현재 십일만 팔천 원이 남아있고요. 요거는 십일만 팔천 원 더하기 삼십만 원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수정을 해줘가면서 지금 넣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팔월 오늘이 칠 일이고 플러스 삼십만 원.
해주면 사십일만 팔천, 아니, 사십팔만 팔천 원. 요것도 열심히 이제 모아가지고 그 명절이나 이럴 때 또 써야 되잖아요. <laughs> 하나, 둘. 그러면 삼십만 원. 네, 지금 현재 페이크 머니로 바뀐 거 있고, 또 바꿔놓은 지난주, 그러니까 지난달 거는 지금 현재 팔, 페이크 머니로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현금으로 또 넣어놨고, 오늘 거는. 다음은 건강비용은 제로입니다. 예, 교정비로 남은 금액을 다 소비를 하면서, 네, 그래서 팔월 칠일 예산은 삼십만 원이고요. 언제쯤 건강비는 모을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삼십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계속 비정기 저축을 비정기 지출에 넣어주지 않고 <laughs> 자꾸 저축 항목으로 채워서 쓰다 보니까 비정기 지출 항목이 찰 날이 없네요. 그리고 교육, 교통비는 지난달에는 지금 오만 원을 해줬었는데 지금 십만 칠천팔십사 원 남아있어요. 왜냐면 어? 이거 계산이, 계산, 제가 정산을 잘못했네요. 네. 신랑 그 자전거 구입한 게 있었는데 팔만 원 그거를 안 넣어줘가지고, 아, 신랑 자전거 수리 비용을, 이제 자전거를 중고로 구매를 했는데 좀, 어, 틀 빼고 다 이제 바꿔주고 수리해야 되는 상황이라 <laughs> 수리 비용이 좀 많이 나가가지고 십만 칠천팔십사 원이 남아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이번 주에는 십만 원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 채웠고, 플러스 십만 원.
이십만 칠천팔십사 원입니다. 이번 달은 또 주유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제가 잠깐 막둥이 그 학원에 비가 너무 많이 쏟아져가지고 태워다 주러 가면서 봤는데 이렇게 주유 기름 그 칸이 네, 조금 많이 비어 있더라고요. 이제 한 칸 반 정도 남았나? 그 줄로 눈금으로 봐서 반 조금 안 되게 남아 있어가지고 채워줘야 될 것 같고요. 미용비는 이만 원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더 쓴 게 없어가지고 금액 그냥 얘는 아직 채워만 주고 쓴 게 없어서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의료비는 현재 얼마 없을 거예요. <laughs> 아, 그리고 여기서 제가 신랑 팬티가 없어 이제 너무 다 해지고 막 낡아가지고 사준 게 있는데 그게 지금 얼마인지를 모르겠어서 일단, 어, 여기다가 지금 제가 예산을 의료비 예산을 오만 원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팔월 칠일 플러스 오만 원을 해주고 그거는 이제 속옷 이제 지출 이제 속옷 금액은, 어, 나중에 빼주도록 할게요. 네, 아직 그 비정기 저축을 정산을 못했다 보니까 제가 그 금액을 빼주지를 않았나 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육만 이천육백사십 원이 남았지만 한 삼만 팔천 원 정도 지출을 했던 것 같거든요. 구매하느라. 그거를 빼주고 나면 또 얼마가 안 되겠네요. <laughs> 그래도 조금씩 채워주면서 생활을 해야겠죠. 목적저축에도 또 의료비가 있긴 하니까. 그리고 선물 비용은 제가 이거 채워줬을까요? 안 채워주고 또 <laughs> 지나간 바인더 속지도 다시 보자. <laughs> 미용비는 아까 채워줬던 것 같아요. 이만 원 채워줬고, 네, 의료비. 그다음에 선물 비용은, 어, 원래 이십만 원을 잡아줬었는데 이번 달은 십오만 원 챙겨줄게요. 둘, 셋, 네, 십오만 원이고 주겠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여기 십오만 원을 채워줄게요. 팔월 칠일 해주면은 일공이삼공이 더하기 십오만 원 해주, 해주면은 이십오만 이천삼백이 원 잔액이 남았습니다. 한 달 동안 충분해야 될 텐데 하겠죠? 충분하겠죠? <laughs> 지난달에 칠월에 좀 많이 썼어요. 네, 뭐 신랑 후배 막 출산 선물도 나가고 팀 자, 팀 자체로도 나가고 개인적으로도 나가고, 네, 뭐 선물 이것저것 하고 뭐 친구 제 친구 생일 선물도 나가고 저희 이제 시댁 형님 생신 케이크도 보내드리고 막 그래가지고 지출이 많았었지만 다른데 예산을 조금 더 채워야 돼서 십오만 원만 해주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경조사비거든요. 경조사비는 쓰지 않아서 지금 현재 이십오만 원이 들어있기 때문에 네. 응, 나 뭐 또 안 채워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왜 그래? <laughs> 삼만 원을 어디다가 안 채워준 거야? 찾아봐야 되겠네요. 자, 더 찾아온 건가? 처음에 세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팔월 칠 플러스 오만 원. 네. 여기는 오만 원. 한번 쭉 살펴볼게요. 제가 살펴보고 올게요. 제가 또 혹시라도 덜 채워준 게 있나? <laughs> 얼렁뚱땅. 어, 이렇게 해서 팔월 고정지출과 비정기지출 예산까지 짜는 거 정리가 끝이 났는데요. 네, 삼남매 방학 속에서 눈치게임 끝에 겨우 촬영을 했지만 이렇게 한번 정리해 두니까 또 마음이 훨씬 가볍고 좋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살짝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고맙습니다.